새로운 한 주간이 시작되었습니다. 이번 주고 화이팅! 안간사의 슬기로운 묵상생활. 오늘은 일월 이십오일 누가복음 팔 장 사십 절에서 오십육 절입니다. 회당장 야이로의 딸의 위급한 상황 때문에 움직이는 길에 예수님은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은 여인을 만나십니다. 부정한 여인이 예수님을 찾아와 손을 댄 것만으로도 이슈가 될 일인데 예수님은 굳이 그 여인을 찾아내십니다. 그리고 공개적으로 그 여인이 한 일을 말하게 하시고 선언하십니다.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. 그 사이 위급한 딸이 더 버티지 못하고 죽었다는 소식은 야이로에게는 절망적 상황이 되었습니다. 절망적 상황에서 예수님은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고 말씀하시고 이제는 초상집이 된 회당장의 집을 향하십니다. 모든 상황 가운데 믿는 것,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태도이고 하나님 나라의 가족이 되는 삶이기 때문입니다. 그 죽은 것을 아는 고로 비웃더라. 이 말씀이 말하는 것처럼 야이로의 딸의 죽음을 확인한 사람들은 그들이 본 대로 들은 대로 믿어버립니다. 우리는 어떻습니까? 내 마음은 지금 무엇을 두려워하고 있습니까? 혹시 이미 알고 있다고 내 마음에 생각하고 믿는 것이 나의 발목을 붙잡고 있지 않습니까? 나는 과연 믿는 자가 맞습니까?